안녕하세요. 크크크림 채널이에요. 이제부터 크크크림 채널입니다. 자, 오늘영상은 비빔국수와 아빠표 비빔국수와 맛있는 깍두기 하고 크리미가 먹기 좋은 잘게 잘게 잘린 딸기입니다. 이렇게 크리미가 큰 걸 먹기 좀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좀 잘게 제가 잘라가지고 한 번에 먹을 수 있게 잘랐답니다. 그러면 먹방 스타트! 크리미 앉아, 젠도와 빵이야. 렘코 딸기 완전 좋아하거든요, 크리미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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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옳지. 코. 좀 누워. 옳지. 빵이야. 빵이야. 옳지. 손, 손, 왼쪽 손. 나머지는 크림이랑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비빔국수를 소개해볼까 해요. 저희 아빠가 한 건데요. 오리, 쑥갓, 상추, 그리고 계란 등이 들어있는 국수입니다. 비빔국수. 하고 저희 엄마는 국수를 삶았습니다. 자, 엄청 먹음직스럽죠? 비주얼 감탄사. 비주얼 감탄합니다. 그냥 깍두기. 시원한 깍두기를 먹으면 더욱 맛있으니까요. 한번 먹어볼까요? 자, 여기에 보시면요. 골뱅이도 들어가 있고요. 삶은 계란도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삶은 계란 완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먹어볼게요. 우리는 되게 아삭아삭하게 씹히네요. 이제 깍두기랑 같이 먹어볼게요.
국수 한번 먹어볼 예정입니다. 국수는 제가 면치기에서 먹어볼게요. 국수가 매콤한데 되게 얼큰하고 맛있어요. 딱 여름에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시원하네요. 약간 동치미 같은 느낌이 나네요. 동치미. 근데 동치미는 약간 맵진 않잖아요. 시원하고 약간 매운 편이에요. 오리도도 같이 먹어볼게요. 또 오리가 메뉴 반찬을 같이 해주니까 매운맛이 좀 더한 것 같아요. 계란은 제가 안 매워서 좋아요. 매울 때 약간 계란이랑 같이 먹으면 좋답니다. 일단 노른자가 약간 싱겁네요. 소금이 필요한데 지금 소금이 준비되지 않으니 그러면 먹도록 하죠. 한 입에 앙! 자, 여러분 비빔국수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 이 비빔국수는 약간 감탄사가 느껴지는 맛입니다. 약간 황홀하면서도 감탄사가 느껴지는 맛입니다. 약간 이렇게 돌려서 포크에 이렇게 돌려서 먹기도 딱이에요. 약간 국수 아니면 파스타가 생각나는데 이건 약간 매우니까 매울 때 약간 무도 같이 먹어요. 나 킵이에요. 무도 같이 먹기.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먹겠습니다.